수업 시간이나 너무 엄숙한 곳에서 갑자기 누군가 배에서 꼬르륵 하는 소리 때문에 아마 뻥 터진 경우들 있으실 겁니다. 시도 때도 없이 배에서 나는 소리를 장명 혹은 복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장명, 장이 우는 겁니다. 이게 심한 분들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꼬르륵 소리 안 내려고 막 긴장하잖아요. 그럼 더 크게 나거든요. 한의학에서 이 장명은 위장 기능이 저하 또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위장이 무기력해졌을 때 발생한다고 보는데, 이 꼬르륵 소리의 볼륨을 확 줄여줄 힐링 버튼은 바로 배에 있는 천추와 복결이라는 경혈입니다. 천추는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 한 3, 4cm 떨어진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천추인데, 이 천추는 대장의 기가 모여드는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 부분을 자극을 해주게 되면은 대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한마디로 이 천추는 장이 보내는 빨간 신호등이 켜지는 곳이 바로 천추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복결이란 경혈은 배꼽에서 한 3, 4cm 정도, 3cm 내려온 부분에서 양쪽으로 한 13에서 14cm 떨어진 부분, 그러니까 배꼽 아래 3, 4cm에서 양쪽으로 13에서 14cm 떨어진 부분에 복결이란 경혈이 있습니다. 이 복결은 복부의 결적, 즉 응어리라든지 통증, 변비 이렇게 맺힌 증상을 풀어주는 경혈이거든요. 그래서 수시로 이 복결을 눌러주시게 되면 뱃속을 편안하게 이렇게 해주는 그런 작용이 있어요. 배꼽 주변에 있는 천추와 복결은 위장운동의 활성화를 돕기 때문에 설사, 변비를 치료하는 혈이기도 합니다. 위장운동이 활성화되면 장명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그런 이치인데요. 수시로 이 천추와 복결을 꾹꾹 누르거나 이 부분을 마사지해 주시면서 뱃속의 소리가 점점 잠잠해지시는 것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장명증이 심한 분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 운동량이 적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천추와 복결을 꾸준히 눌러주면서 걷기라든지 스트레칭 같은 약한 강도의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죠?